누군가가 옆에서 도와주고 응원해주고 알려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교육전담 간호사가 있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병원이랑 틀리게 저희가 간호 간병 서비스 병동에는 간호사들이 1대 8로 지금 간호를 케어하고 있어서 부담감도 확실히 적어지고 환자분들도 그만큼 조금 더 높은 질의 간호를 받을 수 있어가지고 저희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이제 CLS 승급 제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연차가 쌓이면서 진급하는 거라든지 그런 것도 좀 중요한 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연차에 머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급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육도 이수를 하고 대학원을 간다든지 자기 개발을 충분히 할 수 있으면서 뭔가 아, 내가 이만큼 올라갔구나라는 뭔가 책임감도 느끼지만 자존감이 올라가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시화병원 간호부원장 김옥경입니다. 최고의 간호를 실천하는 간호부. 시화병원 간호부는 간호사 경력개발 제도와 1대8 간호간병통합 서비스를 통한 수준 높은 간호 서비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시화병원 간호부는 교육팀의 활성화로 체계적인 교육과 프리셉터십을 통한 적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들어주고 한 번 더 설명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신규 간호사를 모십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